대만이 길거리 음식 위생 때문에 진짜 칼을 빼들었나 봅니다. 음식 만지기만 해도 벌금이 구십억? 대만 보건당국이 유월 사일부터 우수식품 위생규범 표준 개정안을 공식 시행했습니다. 대만의 야시장 등 노점은 대부분 일 인 운영이고 여전히 현금 거래가 많다 보니 음식 만들면서 돈을 만지는 교차 오염 우려가 컸습니다. 그래서 돈 만진 손으로 바로 음식을 만지면 최대 이억 대만 달러, 우리 돈 약 구십억 팔천만 원 벌금이 부과됩니다. 규제 대상은 식품 제조업, 시장, 샤오츠라 불리는 간이식당, 배달업체와 배달 라이더까지 포함되고요. 정규직이든 알바든 신규 종사자는 최소 세 시간 교육, 매년 세 시간 보수 교육도 받아야 합니다. 배달 도중 음식이 바닥에 떨어졌는데 다시 포장한 사례도 이번 규제 강화 배경 중 하나입니다. 신고하면 최대 사백만 대만 달러 포상금이 지급되고 벌금의 이에서 오 퍼센트도 추가 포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규정 위반 시 기한 내 시정명령이 내려지고 이를 따르지 않으면 최대 이억 대만 달러 벌금까지 부과됩니다. 하지만 대만 언론은 노점상 십이만 오천 곳 중 대다수가 일 인 운영인 현실에선 규칙 준수가 쉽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.
이거 우리나라에도 도입되면 불량식품 싹 다 없어지나?